환갑을 넘어 60 중반에 들어서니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더욱 감사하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웃음꽃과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. 이어서 제2부 우중차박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침 산책 갑니다.
밤에도 하고
비가 온다더니요. 아직 비는 안 옵니다.
발 닦고 이런 데 오도 돼. 발 닦을 거니까.
그러니까 미끌미끌하니까 조심해. 언니 땅만 보지 말고 하늘도 한번 봐. 하늘도 보고.
비 오면은 꼭 한번 산책을 해야겠네요.
네, 여기 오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창연정에도 단풍이 드네요. 조망이 좋습니다. 이제 밥 먹으러 내려갑니다. 완전 소나기다.
문 열어놨으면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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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소나기다, 소나기. 이야.
아, 후다에 비 맞으면 어때서?
야야야야야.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네. 어이구야. 야야야야야. 이야, 이거 어쩌나? 비가 와도 끄떡 없습니다. 자, 루프탑 공사를 해놔서 부담은 없습니다. 아이고야. <laughs>
장난이 아닙니다.
아야, 수해 나겠다, 수해나. 응?
수해가 났어요, 이미.
아이고, 수해 났다, 수해.
아니,
비가 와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함께라서 좋습니다. 대통령 기록관
근데 저기 차 내비 그 색깔이 또 우리랑 다르네.
나들이 갑니다. 네, 대통령 기록관실 왔습니다. 예, 기념 촬영 한번. 대통령이 탔던. 그래서 역대 대통령들 업적하고, 사진들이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까지 있네. 어디 보자. <laughs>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오, 이야, 오유. 예, 호수공원 조망이 멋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 날씨가 맑았어야 되는데, 이게 호수공원이에요. 영빈관에서 접견도 좀 하시고, 앉으셔요. 예, 우리 집 대통령이십니다. 이러면서, 예, 멋지시죠? 예, 기자회견도 좀 하시죠. 응? 이런 또, 이야, 청와대 역사네.
기록의 전당. <laughs> 4층부터 해서 1층까지 잘 보고. 예. 이제 낙지 볶음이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.
됐어. 다 된 것 같은데?
아, 또 비 온다.
야, 이거.
낙지 덮밥 완성. 아. <laughs> 언니도 기침한다. <laughs> 오. 아, 비 오는 날 낙지 덮밥입니다. 쭈꾸미 볶음에. 훈이 오빠 안 매워요? 응? 이야, 이 빗소리 들으면서 지금 이 비 오는 소리 봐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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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맛있게 잡숴요, 셰프님. 오늘의 셰프님.
없는 사람.
이제 볶음밥까지 마무리.
아, 아주 싹 털어먹네.
아, 오늘의 셰프님 더 멋있어 보이네. 응?
감사합니다.
아, 멋있는 사람 딴 데
응, 아, 또. <laughs>
아, 거기 김 좀 내야 돼.
김 있으면 좋지.
아, 오케이.
김 없어. 어, 있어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없는 게 없다.
이게 또 한 맛이네.
완전히. 완판 됐다, 완판. 응?
오, 밥이 있어.
형님, 이거 내일 다 반환.
2박 3일 여정 마치고 이제 각자 헤어집니다. 예, 안녕. 안녕, 안녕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